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1월 21일 금요일 표현이 되겠습니다. 우선 영어에서는 요일을 맨 앞에 쓸 수 있는데요. 금요일은 영어로 Friday, Friday, 그리고 그 다음에 몇 월 며칠, 11월은 영어로 November, 그리고 21일, 그냥 숫자 21은 21, 하지만 11월의 21번째 날 서수의 의미로 21일은 영어로 21st, 그리고 연도는 두 개씩 끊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20은 20, 그리고 25는 25. 전체적인 의미는 Friday, November 21st, 2025. 2025년 11월 21일 금요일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삼한 사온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Three cold days and four warm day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삼한, 말 그대로 3일은 한, 춥고 사온, 4일은 온, 따뜻하다. 즉 그대로 영어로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3, 3일은 cold days, 추운 날들, and 그리고 4, 4일은 warm days, 따뜻한 날들. 그래서 이번 문장에서는 주어, 동사, 어순이 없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hree cold days and four warm days, 삼한 사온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요, 우리나라 겨울 날씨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It's winter weather in Korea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it은 앞에 나온 내용들을 가리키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t's winter weather. 그것은 겨울 날씨다. In Korea. 한국에서. 즉 우리나라 겨울 날씨의 특징 중에 하나, 삼한 사온, 3일은 춥고 4일은 따뜻한 그러한 우리나라 겨울 날씨의 특징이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It's winter weather in Korea. 우리나라 겨울 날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3일 동안은 춥다. 즉 영어로는 It's cold for 3 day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it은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t's cold, 날씨가 춥다. For, 이때 for는 전치사로서 뭐뭐 동안, 얼마 동안, 즉 for 3 days 하면 3일 동안에. 전체적인 의미는 it's cold for 3 days, 3일 동안은 춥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4일 동안은 따뜻하다. 영어로는 It's warm for 4 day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it 역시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가 되겠고요. 그래서 it's warm, 날씨가 따뜻하다. For 얼마 동안, 4 days 4일 동안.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t's warm for 4 days, 4일 동안은 따뜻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리듬 있는 날씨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이 문장을 영어로는 Weather is rhythmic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Weather, 날씨가, 즉 우리나라 날씨가 is rhythmic. 이때 rhythmic 하면 율동적인, 리듬이 있는, 발음은 rhythmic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weather is rhythmic, 리듬 있는 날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그래서 참 다행이다. 영어로는 So it's a good thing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so, 여기에서는 그래서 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앞에 있는 내용과 부드럽게 연결을 할 때 so, 그래서 it's a good thing, 이때 it은 앞에 나온 내용을 가리키는 대명사가 되겠고요. Good thing 하면 좋은 일, 단어 그대로 좋은 일 또는 다행스러운 일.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so it's a good thing. 그래서 참 다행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자연은 신비롭다. 영어로는 Nature is mysteriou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자연은 영어로 nature, nature. 그래서 자연은 is mysterious. 이때 mysterious 하면 신비로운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즉 자연은 인간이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신비롭다. 3일은 춥고 4일은 따뜻한 이러한 자연 현상이 신비롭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Nature is mysterious. 자연은 신비롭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오늘도 감사하며 영어로는 I'm thankful toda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hankful 하면 감사하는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I'm thankful, 나는 감사한다. Today, 오늘. 즉 전체적인 의미는 I'm thankful today, 오늘도 감사하며. 이번 문장은요. 즐거운 마음으로 살자. 영어로는 Let's live happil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뭐뭐 하자, 스스로 다짐하는 그러한 표현도 되겠고요. Let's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서 Let's live. 이때 live 하면 살다. 그래서 let's live 살자. Happily 행복하게, 즐겁게, 즉 즐거운 마음으로. 전체적인 의미는 Let's live happily 즐거운 마음으로 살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2025년 11월 21일 금요일 Friday, November 21st, 2025. Friday, November 21st, 2025. Friday, November 21st, 2025. 삼한 사온 3 cold days and 4 warm days. 3 cold days and 4 warm days. 3 cold days and 4 warm days.
우리나라 겨울 날씨다. It's winter weather in Korea. It's winter weather in Korea. It's winter weather in Korea. 3일 동안은 춥다. It's cold for 3 days. It's cold for 3 days. It's cold for 3 days. 4일 동안은 따뜻하다. It's warm for 4 days. It's warm for 4 days. It's warm for 4 days. 리듬 있는 날씨다. Weather is rhythmic. Weather is rhythmic. Weather is rhythmic. 그래서 참 다행이다. So it's a good thing. So it's a good thing. So it's a good thing. 자연은 신비롭다. Nature is mysterious. Nature is mysterious. Nature is mysterious. 오늘도 감사하며 I'm thankful today. I'm thankful today. I'm thankful today. 즐거운 마음으로 살자. Let's live happily. Let's live happily. Let's live happily. 오늘도 영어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두 개의 문장을 영작 연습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첫 번째, 4일 동안은 따뜻하다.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두 번째, 그래서 참 다행이다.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